산세 좋은 문경은 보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시원해지는데요. 더위도 식히고 다양한 테마 여행도 즐길 수 있는 곳이 문경에 있습니다.
아, 더워. 아우, 더워. 하면서 한여름에 어디 나가는 거 싫어하셨던 분들 계실 거예요. 그런데 저희 문경에는요, 한여름에도 시원하게 여행지를 즐길 수 있다는 곳이 있다고 해서 제가 지금 막 달려왔습니다. 저희 여기는 지금 어디인 거죠?
아, 여기는 문경의 오미자 테마 터널이라고 하고요.
네.
지금 기온을 좀 느끼실지 모르겠지만은 지금 현재 안에 기온이 한 13도 돼요.
오, 바깥 온도가 지금 야, 오늘 20도가 넘는 기온인데 여기는 약간 좀 쌀쌀해요.
예. 예, 예. 예, 여기 뭐 안에 터널 안에는 기온이 항상 일정합니다.
오.
13도에서 이제 사람들이 많이 들어오면 한 15도까지 이런 변화가 있습니다.
오, 네.
예.
그러면 한여름에 엄청 더울 때 여길로 찾아오기 너무 좋겠네요.
예. 아, 당연하시죠.
<laughs> 네, 그러면 여기 안에 테마터널은 어떤 식으로 꾸며져 있는지 저희 안쪽으로 들어가면서 한번 상세히 살펴볼까요?
<laughs> 예, 예, 그렇게 하시죠. 예, 예, 예.
네, 안쪽으로 들어가 볼게요.
사과와 더불어 문경을 대표하는 특산품, 오미자인데요. 오미자를 테마로 구성된 이곳은요, 재밌게도 터널 안에 마련이 되어 있어요. 덕분에 사계절 내내 같은 온도에서 관람할 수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저는 사실 문경에서 오미자가 유명한지 잘 몰랐었거든요.
예.
그런데 오다 보니까 뭐 오미자 무슨 식당, 오미자 무슨 거리 하면서 오미자 오미자 엄청 많더라고요. 문경에서 오미자가 왜 유명한가요?
예, 문경하면 이제 특산물로 오미자를 가장 손을 꼽죠.
오.
예, 전국에서 생산량이 가장 많고, 그리고 이제 기후와 이제 청정 지역이다 보니까 오미자 재배가 좀 많아졌어요.
네.
그래서 아마 전국에서는 이 문경하면 오미자, 예, 이렇게 다 떠오르죠.
네, 문경하면 오미자, 오미자 하면 문경. <laughs> 많은 분들이 생각할 수 있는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것 같습니다. 비교적 좀 적구나.
그렇죠. 매운맛하고 짠맛은 정말 예민한 사람.
이 터널 길이가 제가 상상했던 것보다 좀 더 많이 길거든요. 이게 원래 있던 터널을 가지고 이렇게 조성을 하신 건지 이런 것도 조금 궁금해요.
예, 이제 터널 길이는 540m고요.
오.
이게 이제 문경선이라고 이제 점촌에서 문경까지 예전에는 이제 석탄을 실어 나르고 여객선이, 아니, 여객 열차가 다녔었어요. 그것이 이제 여기 이제 기차가 안 다니고 폐선이 되다 보니까 이 안에 이제 540m 안에 이런 이제 꾸몄는데, 근데 아무래도 오미자가 있는 지역이다 보니까 이제 오미자 이제 상품과 또 오미자 와인바, 카페 이런 것들이 구성되어 있고요.
아. 음.
그다음에 이제 안쪽에 들어가면 아이들이 좋아하는 이제 사진, 포토존 그런 것들이 있고 또 도자기 갤러리가 있고 여러 가지가 이제 이렇게 조성돼 있습니다.
오. 500m가 넘는 이 공간을 약간 공간의 재창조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뭐 좀 불을 밝혀놨죠.
네, <laughs> 제가 지금 걸어오면서도 옆에 약간 이렇게 꾸며져 있는 게 몇 번이나 바뀌는 거를 볼 수 있었는데 뒤쪽에 뭔가 더 많은 것 같거든요.
<laughs> 예.
안쪽으로 더 들어가 볼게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들어오면서 봤는데 이거는 스틱 젤리는 써져 있는데 요거는 뭘까요? 오감 만족?
네, 오감만족하고 커처 오미자 와인이 오미자로 만든 와인이거든요.
오미자로 만든 와인. 와인은 원래 포도잖아요. 그런데 오미자로 만든 와인?
네네네.
오, 이렇게
이런 건 이제 1년 숙성한 것도 있고 3년 오크통에 숙성한 것도 있고 맛의 차이는 조금씩.
오, 약간 시음을 해볼 수 있을까요?
일단 예, 와인 한번 시음하고 오미자 차도 한 잔 줘보시고.
네네네. 오미자 차도 한 잔 드릴까요?
예, 예, 같이 예, 예, 맛을 보게.
네. <laughs> 오, 너무 설레요.
예.
<laughs> 오미자 와인은 진짜 처음 들어봤거든요.
예, 이제 아마 여기 이제 오미자 특산물이다 보니까 이제 오미자를 이용해서 와인을 이제 숙성하고 이런 곳이 또 한 두 곳이 있어요. 예, 그래서 여긴 또 터널 아니니까 또 분위기가 색다르니까 이제 많이들 애용하고 있습니다.
오, 맞아요. 그러니까 이 감미로운 음악과 함께 오미자 차랑 오미자 와인 한번 마셔볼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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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인 부탁합니다.
네.
네, 와인 한 잔 드릴게요.
시음할 때만 마스크 살짝 벗을게요.
예,
감사합니다.
색깔이 아주 곱죠?
우와.
<laughs>
오, 향은 그 오미자 차랑 향이 비슷해요. 이거 와인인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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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한번 마셔볼게요.
<laughs>
진짜 입안 가득 들어왔을 때 우선 그 오미자의 단맛과 신맛이 먼저 한번 감돌고요.
예.
마지막 끝맛이 와인의 쌉싸름한 맛이 살짝 지나가는데 이거 약간 기념일이나 집에서 간단하게 기분 내실 때 드시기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짠! <laughs> 달콤했던 오미자 카페를 지나고 나니까요, 뒤쪽으로 도자기들이 쫙 펼쳐져 있어요. 근데 저는 문경 도자기는 진짜 들어봤거든요.
아, 그러세요.
네, 문경에서 도자기가 유명하죠?
예. 아주 매우 또 유명하죠.
네.
문경하면 오미자 다음 또 빼놓을 수 없는 게 도자기예요.
<laughs> 오.
예, 전국에 아마 이제 도자기 문화로 축제를 하면 전국에 1위예요, 여기가. 예.
근데 여수도 있잖아요.
아, 여주. 예, 여주하고 이제 이쪽 문화는 도자기 문화가 좀 틀려요.
여주, 맞아. 오.
여주에는 주로 이제 백자 위주고 이곳은 일반 이제 백자 말고 일반 뭐 분청이라든지 그런 또 도자기가 유명한 곳이에요.
오셔가지고 눈으로 직접 보시면요, 더 자세하게 알아가실 수 있을 것 같아요.
해마다 찻사발 축제가 열릴 만큼 문경은 도자기, 특히 조선백자로 유명한 고장인데요. 300여 년을 이어온 전통 방식으로 만든 문경 백자들의 아름다운 자태들도 감상해 보시죠.
그 도자기가 쫙 나열돼 있는 곳 반대편으로 보니까요, 아, 저 이거 미술책에서 본 것 같기도 하면서도 아닌 좀 애매한 것 같기도 하고, 이거 예술 작품인 건가요?
그래서 이제 가치로 저보고 가치로 먹이라면 글쎄요, 계산기를 두드려도 안 나올 정도의 아주 명작입니다.
오, 명작?
네, 그렇습니다.
명작이 어떻게 여기에 이렇게 걸려있죠?
<laughs> 그렇습니까? 예, 요게 이제 자세히 보시면 여기에 명찰이 이제 KTI인데 이제 요게 제 이름입니다. 그래서 이게 저의 모습을 그려준 <laughs> 작품입니다.
뭐야, 뭐예요?
<laughs> 그렇습니다.
이거 사진 찍어 갈 뻔했잖아요. <laughs> 여러분, 여기 오시면 저희 대표님의 그 자화상이라고 해야 되나요? 초상화라고 해야 되나요? 요것도 보고 가실 수 있다는 거.
이번에는 또 어떤 테마가 나올까 기대가 되는데요. 터널 중앙에 서 있는 특별한 나무, 그리고 꿈을 띄우는 불빛입니다.
네, 저희 대표님 초상화 보고 안쪽으로 <laughs> 쭉쭉 들어오니까 크리스마스 트리처럼 반짝반짝반짝반짝 무슨 나무들이 있어요. 이거 다 뭐가 걸려 있는 거죠?
아, 예, 요게 이제 우리가 소망나무라고 이제 부르기도 하는데요. 연초되면 또 평소에 아이들이 오면 이렇게 자기의 소망을 이제 적어서 이렇게 다 매달은 하나의 나무가 돼버렸어요. 예.
아, 소원나무, 소망나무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그렇습니다.
제가 가까이 가가지고 몇 개 좀 살펴볼까 봐요.
우리는 안 되는가 보다.
나는 하트를 좋아하니까 하트 이렇게 걸어놓으신 거 좀 볼까? 글씨를 못 알아보겠어. <laughs> 아, 우리 가족 모두 건강하게 행복하자. 뭐 가족의 행복을 기원하는 그런 것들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아무래도 가족 단위로 많이들 여행을 오셔서 그런 것 같아요. <gasps> 합격을 기원합니다. 이런 것도 있고, 어머, 배고픈데 기분이, 아, 춥고 <laughs> 배고픈데 기분이 좋다. 맞아. 저 여기 뒤쪽으로 오니까 손끝이 약간 이제 점점 얼어가는 느낌이 들 정도로 너무 시원하거든요, 여기가. <laughs> 춥고 배고픈데 기분이 좋다. 뭐 이런 것도 있고 되게 다양한 소망들이 걸려있네요. 이쪽 테마로 넘어오고 나니까요, 뭐랄까 좀 여기 저랑 동년배인 것 같아요. 뭐 뽀로로도 있고 케로로도 있고 <laughs> 약간 제가 좋아하는 캐릭터들이 가득한데 이쪽 테마에 대해서 한번 좀 소개해 주실까요?
예, 이쪽은 이제 캐릭터 존이라고 하는데요. 여러 캐릭터가 이제 이래 어울려서 하나 이제 재밌는 이제 모습을 이제 만들었는데 이 안에는 이제 또 특별히 쟤들이 숨은 그림 찾기를 해요. 예, 100가지의 이제 숨은 그림이 있는데 이제 숨은 그림을 찾아가지고 서로 이제 나누고 예전에는 많이 찾아가지고 좀 이제 선물도 주고 그랬는데 이게 이제 어느덧 다 오픈이 돼버렸어요.
오.
숨어 있는 게. 예, 그래서 요즘에 이제 선물은 못 드리고 그냥 숨은 그림 찾게 하는 가족 단위 와서 그러는 장소입니다. 예.
아, 그러시구나. 오셔가지고 숨은 그림 찾으시잖아요. 저희가 선물은 못 드려도 박수는 보내드릴 수 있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오셔가지고 가족분들, 친구분들이랑 같이 숨은 그림도 찾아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코끼리다, 코끼리.
예. <laughs> 그렇고, 예.
그쵸? 코끼리 하나 찾았고, 그리고 이거 오징어는 말씀해 주셨고,
예. 개 있고, 예, 이제 버섯 있고.
꽃게. 아, 또 몇 개 더 찾아가고 싶은데. 아, 오늘 그래도 10개는 찾아가야 되지 않을까? 그래서 앞쪽으로 조금만 더 가볼까요? 이런데 은근히 이거 하트 숨겨놓은 거 아닌가요?
아, 그건 아닙니다.
아, 이거 아니에요? <laughs> 오케이. 이거 아니고,
예.
개구리?
그것도 아닙니다.
아, 이것도 아니에요?
<laughs> 보기보다 어렵습니다.
아, 이거 이제 이거 보기보다 어렵네. 이것도 뭔가를 그려놓은, 이거 뭔데, 뭔지, 이거 너무 흐릿해요.
예, 그거 뭔가 있습니다, 지금. 예.
이거 너무 흐릿해.
그리고 안쪽으로 더 가보면 바퀴!
그것도 아닌 것 같습니다.
아, 이것도 아니에요?
예, 오늘 10개 못 찾을 것 같습니다.
<laughs> 여기 좀 이상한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잘 돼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이거 너무 어려운데? 오늘 10개 못 찾는 거 아닌가 모르겠어요.
여기 하나 찾아드릴게요. 요게 이제 제비입니다. 제비.
아, 여기 너무 난이도가 너무 높은 거 아니에요?
요렇게 숨어 있습니다. 이렇게. <laughs> 예, 이렇게 숨어 있습니다.
난이도가 진짜 너무 높은데. 요게 제비래요, 제비, 여러분. <laughs> 요게 제비라고 합니다. 이거 비행기.
예, 맞습니다.
이거 비행기네. 여기 날개도 있고 여기 막 창문도 있고. 요즘에는 이제 비행기 타고 어디 잘 못 가잖아요. <laughs> 그러실 때 고민하지 마시고요. 문경 한번 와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너무 멋있어요. <laughs> 없던 사랑도 약간 이루어질 것 같은 그런 느낌? 이곳의 테마는 어떤 테마죠?
이제 이곳이 터널의 맨 마지막인데요. 예, 여기서는 이제 약간 이벤트를 합니다. 이제 연인 간에 서로 이제 사랑의 고백도 여기서 하고, 그다음 부모에게 감사의 말씀도 여기서 한 번씩 전하고, 예, 그런 용도로 이제 쓰였던 그런 장소입니다. 이곳이. 여기서 보면 뭐 은하수도 흐르고, 예, 또 저기 동영상에는 이제 필요로 하면 자기들이 원하는 영상도 띄워드리고 이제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예.
오. 아, 네. 저희가 초입에서부터 쭉 걸어오다 보니까 오미자 차도 마셔보고요. 또 와인도 마셔보고 도자기, 그리고 벽에 그려져 있는 그림들, 그리고 마지막 이곳까지 와봤는데요. 약간 저 이제 손끝이 좀 차가워진 게 추워지기 시작했어요. <laughs> 여러분들도 사랑하는 가족들 그리고 연인들과 함께 문경 오셔서 제가 오늘 느낀 이 행복감 같이 느껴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